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자치분권 및 동정부를 지향하는 2021년 금호일동 온라인 주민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주민총회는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진행함을 알려드립니다.
다섯 번째 마을의제를 발표하게 된 방창현이라고 합니다. 마을의제 아동의 놀 권리, 호동이나 환상의 짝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지 마라, 나가지 마라, 들어와라, 어디 가냐, 집에 있어라, 학교 못 가고 온라인 수업 등 요즘 코로나 시대에 아동들이 가장 많이 듣는 말입니다. 집에 있는 시간, 아이들은 점점 PC, 가상의 세계에 몰입하게 됩니다. 외부 활동에 열망이 있고 놀고 싶은 욕구, 친구들과 만나고 싶은 욕구, 이 문제 해결에 조금은 길을 열어주고자 마을 의제로 제시하게 됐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온 마을이 나서야 한다고 합니다. 전 아동들 대상으로 하고 싶지만 우선은 시범적으로 6월에 진행했었던 복지계획 욕구 설문조사 통계를 토대로 저소득 아동 15명, 대학생 15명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노인에 대한 서비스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아동이 없는 마을은 사라지는 마을입니다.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환상의 짝꿍 사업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호동이네 환상의 멘토, 1대1 멘토 멘티 활동, 물어봐 호동이에게, 대학생들과의 상담을 통해 아동의 진로 또는 학업 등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호동이네 환상의 놀이, 월 2회 놀이키트로 만들어봐, 아동의 놀이 욕구를 충족시켜주고자 합니다. 호동이네 소확행, 월 2회 소원을 말해봐, 우리 만나자, 아동이 평소 하지 못했던 소원을 들어주는 활동입니다. 호동이네 환상의 체험, 지역사회 둘러보자. 우리 지역사회는 무엇이 있을까? 우리 지역사회에 있는 관공서나 명소를 방문하여 아동 희망 진로에 맞는 직업 체험 및 다양한 직업들에 알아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다만 코로나19 거리두기에 따라 사업은 언택트 활동, 대면 활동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마을의제 5번 환상의 짝꿍을 시작할 수 있게 많은 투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